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금요일이고 장이 끝난 지 이십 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제가 매매했던 것만 보고 주말 동안에 오늘의 대장주와 월요일날 볼 관심 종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금 현재 구독자분이 백팔십 명이에요. 오늘 영상이 올라가면은 천 명이 될 듯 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자분 천 명 이벤트를 따로 영상을 만들지 않고 보면은 금요일에 올린 영상 시청률이 가장 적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구독자분 이벤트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보다 매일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선물을 받은 게 더 좋으니까 이번 영상으로 할 거고, 이벤트 진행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영상의 댓글에 저에 대한 응원 메시지나 바라는 점 써주시고 메일 주소를 함께 남겨주시면 됩니다. 마감 시간은 일요일 저녁 여덟 시로 하겠습니다. 총 다섯 분을 추첨해서 별다방 아메 기프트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이벤트를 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으로 구독자분 천 명이 되면은 이번 주 일요일 이십팔 일이죠. 이십팔 일 여덟 시에 라이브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딱히 주제는 없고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딱 두 달 됐거든요. 두 달 동안 거래했던 종목들 보면서 이야기하는 시간 갖고, 그리고 구독자분의 질문에 답하는 형식으로 가겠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오늘 거래했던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수부터 보면은 오늘도 지수가 좋았어요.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수가 거래하는 데 있어서 아무 지장이 별로 없습니다. 어제 종가상 오일선 위로 올라와주고 끝났는데 오늘 갭이 뜨고 오전에 상승해주고 오후까지 계속 지켜준 모습이에요. 지수는 별로 뭐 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봤을 때 전고점 이 부분에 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위로 쳐줄 수도 있지만 어 여기서 맞고 여기서 조정 줄 수도 있으니까 뭐 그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오늘 거래했던 거 보겠습니다. 어제 저만의 대장주는 없었죠. 셀트리온 제약이 삼 일차였지만 딱히 거래할 만한 그 자리는 오지 않았어요. 셀트리온은 삼 일차로 끝났고, 그 다음에 제가 엔투텍, 엔투텍을 종가 베팅 했다고 했잖아요. 이게 저점에서 고가까지 그었을 때 절반 이하권으로 내려왔고, 그래서 제가 어 매매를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어제 종가 베팅을 했고 오늘 아침 시가에 좀 갭이 뜨길래 절반 팔고 올라갈 때 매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했고 오늘도 에이비프로바이오하고 진매트릭스에서 제가 좀 거래를 했어요. 에이비프로바이오를 보시면 이게 또 어제 장 끝나고 또 무슨 안 좋은 뉴스가 나왔죠. 갭하락하고 나서 밑에 지점부터 이 정도, 그 어제 저가 부근이죠. 이 정도부터 잡아 들어가면 되겠다 생각하고 잡아 들어갔다가 올라갔을 때 매도하고 떨어졌을 때 매수했는데 여기서는 본격적으로 매수를 했어요. 아, 이쯤이면은 여기서부터는 어 좀 들어가도 되겠다 싶었는데 어제와 마찬가지로 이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제 예상과 다르게 흘러갔어요.
제 예상은 또 여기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여기서 떨어지고 한번 올라주고 여기서 떨어지고 여기까지 다 맞았어요. 근데 여기서 저는 이렇게 갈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어제 이 반등 나오는 게 시원하게 나왔기 때문에 전 여기서도 시원하게 바로 다이렉트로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서 매도를 좀 천천히 쳤어요. 물량을 많이 남겨놨었는데 이게 바로 안 치고 옆으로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이 정도쯤에서 아 이제 금요일이고 어 점심시간이니까 여기서 우선 매도를 하고 오후장에나 안 떨어지면 종가 베팅을 좀 해보자 했는데 제가 팔자마자 바로 땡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진매트릭스도 어 비슷한 개념이죠. 어제 거래하고 오늘도 개파락해서 아 이맘때부터 잡아 들어가자 하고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진매트릭스도 제가 여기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옆으로 좀 가더니 에이비와 마찬가지로 아 점심시간이고 하니까 우선 매도를 하고 오후장에 좀 보자 했는데 제가 팔자마자 그냥 슈팅 나와버렸습니다. 좀 아쉬운 매매였어요. 그리고 이것 말고 오늘 또 장중에 대장주가 하나 걸려든 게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엠에스오토텍. 엠에스오토텍인데 일봉 보시면 일봉 봐도 아주 깔끔하죠. 슉 나와주고 빵 아주 깔끔하고 거래량도 오천구백억이나 터졌고, 이게 오늘 장 끝나고 나서 대장도 되겠지만 장중에 걸려든 게 대충 한 이 정도, 여기 한 아홉 시 삼십육 분 정도에 아 이게 오늘의 대장주가 되겠다고 편입을 시켰습니다. 거래한 거 보시면은 이맘때쯤에 저만의 대장주로 선택을 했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잡아 들어가려고 했는데 바로 상승 나와서 매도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부터 잡아 들어가려 했는데 매도해주고, 제가 며칠 전부터 코로나 백신 이게 좀 지겹다 했는데 다른 테마에서 강한 대장주가 하나 나와줬어요. 그래가지고 좀 좋게 봐가지고 아 여기서는 동일 타점부터 잡아 들어가도 되겠다 해서 하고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는 떨어지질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게 잘못한 부분인데 오후에 여기서 이렇게 뚫고 올라갈 때도 아 가는구나 하고 말았습니다. 전고점을 뚫어주면은 또 다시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잡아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여기 올라갈 때도 그냥 그런갑다 했는데 제가 순간 뭐가 씌었는지 여기에서 이 봉에서 후루룩 잡아 들어가길래 머리가 생각을 하기도 전에 손이 나가서 바로 그냥 상따를 해버렸어요. 여기에서 상한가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으면 아무 상관이 없었을 텐데 사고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빠져나오려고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상승을 안 하고 또 옆으로 갔어요. 이 구간 동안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원래 제가 사야 되는 구간 있잖아요. 이 전고점을 여기를 뛰어넘었으면 다시 밑에 쭈르륵 잡아 들어가는 게 제가 잡아 들어가려 했던 구간이 이 정도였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잡아 들어가려 했는데 여기서 생각을 했습니다. 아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지면 잡아 들어가고 올라가면 평단가에 상관없이 손절을 하더라도 목표가에 매도를 하자라고 계획을 세웠어요. 아니나 다를까 매수돼서 원래 매도해야 되는 데서 절반 매도하고, 여기선 좀 손절이었거든요. 여기서 좀 손절이 나가고 또 떨어졌을 때 한 번 더 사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수익권으로 나오고, 여기서 한 방에 땡겨버려 가지고 물량을 들고 있었는데 그래도 제가 이미 여기에서 잘못 들어갔다는 판단을 하고 절반은 상한가에 매도를 쳤습니다.
아직 절반을 들고 있는데 그렇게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고, 오늘 금요일이니까 오늘 매매한 것까지만 보고 주말 동안에 오늘의 대장주와 월요일날 볼 관심 종목까지 올리도록 하고, 오늘 구독자분이 천 명이 되면은 일요일 여덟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